이건 비즈니스 기운이 심상치 않군요.
아, 십만 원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십만 원어치 강화는 하는 게 맞지 않나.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해요. 방송인이 무슨 어 장난도 아니고 어? 아니 근데 진짜 나 강화하면 진짜 좋대. 근데 <laughs> 진짜 하드 쓰리 간다고 말한 적 없다. 오늘 하드 투 가냐고? 사람 일은 모르는 거야. 하드 투가 될지. <laughs> 아, 하드 투 갈 거예요. 예. 세팅은 이거는 나중에 돈 좀 생기면 할게요. 얘는 이거 답 없어. 이거 갈아엎으려면 최소 백만이에요.
난 이천만 선택 삼십만 원 미션
아, 선생님, 아, 아 근데 이거 하드 투로 내려주시면 안 됩니까? 하드 쓰리는 제가 불가능해요. 삼십만 골 vs 여자친구거든요 지금.
라우리엘의 기운이
삼십만 원 미션을 선택하면 제가 여자친구가 없어져요.
미션 드립니다. 선택은 램프 넘버원의.
아, 하드 투 가자. 나 진짜 살고 싶어. 내가 여기서 이런 미션이 들어왔는데 해도 되나요? 물어보잖아요? 그럼 뭐라고 올 것 같아? 님들이 맞춰봐.
라우리엘이 빛의 눈을 흡수해 강해지고 있어.
그래, 저게 맞아. 마음대로 해 나와요.
라
어, 마음대로 하세요. 이거 나오는 순간 방종해야 되거든? <laughs>
저조 웃는 거 봐. 머릿속은 벌써 하드삼 요람도 오고 있다.
카양겔에 이런 곳이 있었다니.
자, 포스 뒤로 와이파이. 야, 안해 안해. 그냥 하드 투 가. 내 직업은 로아인이지 채무자가 아니야. 그래, 내가 님들이 하는 말이 다 내가 한 말이라니까. 어차피 올릴 텐데 싸게 올릴 수 있잖아요. 어차피 언젠간 가요. 오십만 원 받고 오십만 원 쓰고 그걸로 메꾸면 되지 않나요? 이 말을 했다가 싸대기를 맞을 뻔 했다니까? 가만히 있어봐. 일단 오늘의 운세 좀 보게. 이거 느낌이 쎄 하는 게 오늘 안 될 것 같아. 어. 아, 솔직히 님들 존내 냉철하게 봤을 때 이거 한두 푼 가지고 안 돼. 아, 씨발. <laughs>
아무리 봐도 하드 삼 마려운 표정.
카운터. 일단 좀 큐브를 가볼까? 음, 빠르구만. 야, <laughs> 와, 이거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와. 저분, 잠깐만. 이거 좀 검색해봐도 되나? 잘 쓰겠습니다. 비비큐 허니콤보, 생마늘 먹고 생수하시는 분, 돼지짜그리 이 인분, 교촌 반반매니아, 상황 파악했냐, 양심이 뒤전멸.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씨발 왜 붙어? 아 야 씨발, 아 씨발, 아, 어지러워. 그냥 장기백 하나 보고 멘탈 터져가지고 카드 투 갔으면 좋겠어 솔직히. <laughs> 아 씨발, 야 이거 가 정성이 담겨. 어? 십오 사십팔. 깔끔. 자, 방 팔 건데 전원 성클 할 때까지 할 거라서 각오 되신 분만 오세요.
우리를 지킬 것이니.
어?
아이고.
아, 옆에 하나 깨졌다. 이거 조심해요, 바닥. 아이고, 야 밑에도 깨졌다. 순보 맞았죠 방금.
예. 그 그런 것 같아요.
아, 그거 핑을 찍어줘요. 다른 사람이 깨줘도 되니까.
우리를 지킬 것이니.
터져요. 장판 피하세요. 한 번 더 해야 돼요. 그리고
다음 광고. 처음에 어디 어 어디 쪽이 안 된 거죠?
제가 아마 잘못 부쉈을 거예요.
아, 그냥 실수로 내가 봤을 때 뭐 스킬 쓴 것 같은데? 맞죠?
아니요. 그냥 방향을 잘못 눌렀을 거예요.
아, 네네, 다녀오세요.
마우스
다녀오세요.
지금 저거 독선마하고
아, 오케이. 힘드세요?
아니요. 지금 목이 잠겨서.
뭐 했다고요? 뭐 했는데 목이 잠겨요? 울었어요?
아니요. 말을 안 하면 잠기는데.
아, 그럼 말 좀 해요. 여자친구 있어요?
소개시켜 주실래요?
아, 없다는 거죠? 어.
네.
이거 깨면 생기실 거예요. 어디서, 어디 사세요?
예. 저기요. 저 인천 쪽이에요.
이제 인천 어디? 자, 인천 어, 거주 중인 여성분, 뭐 취향이 뭐 어떻게 돼요?
야 가라.
<laughs> 아, 취향이 사람이야?
카운터.
이거 받으니 암수 좀 던져주시고.
뺄게요. 피하세요.
네. 제발 나 스킬 아무것도 없어. 와.
네.
야, 근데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님들. <laughs> 씨발, 좆됐어요, 라우리엘.
예, 과연 화이팅.
한 법을 저한테 다 맞춰주세요. 그냥 내가, 내가 콜라.
네.
레이저는 이거 신경 쓰지 말고.
아이 좀 이따 터져요.
라우리엘의 빛이
자, 스커님 쏴주고 옆에.
아.
릭.
아니 너무, 너무
저거 쏠 때 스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진되니까 그것까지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애초에 자리 못 잡겠으면 스페이로 빠져나온 다음 처음부터 다시 하세요. 저거 시간 되게 많으니까. 다시 갈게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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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Good. 천천히, 천천히. 천. 지금 스커님이 뭐가 안 되냐면 레이저를 받았을 때 너무 당황을 해요. 레이저를 받고 어어 뭐 이게 아니라 빠지세요 일단. 평타 이동하면 캐릭이 앞으로 살짝살짝 전진하죠. 이걸로 이렇게 이 레이저 안에 안착을 하면은 편하게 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약간 유동적으로 해야 돼. 저거는 정답이 없어요. 넘어갈 거예요.
음 왜.
곱삼 플러스 일 레이저 쏘러 가요. 스커님 천천히, 시간 많으니까
우리엘의
아 여기 안
쏴볼게요.
빛이 강해지고 있어.
레몬님 떨어지시고.
이 힘을 이용할 수 없을까?
지금 요거거든요? 어. 거기서 채연님 맞춘다고 생각하고. 그렇죠. 그렇죠. 그거예요. Good. 바닥 항상 두 번 터져요. Good.
오케이, good. 어, 어, 됐지?
나이스.
어. 그리고 레이저예요. 생각 레이저.
아이고.
이거 봐봐. 이거 긴장해서 그래요. 그림자 가다가 멈춰, 멈춰. 이걸까지, 이것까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리고 레이저에 많이 죽는데 이거 레이저도 누굴 쏘는지 몰라. 예를 들어서 내가 레이저 피한다고 이렇게 돌면은 내 뒤에 따라오는 사람이 나 때문에 맞고 죽어요. 그러면은 공판에서 뭐라고 하는지 알아? 아, 스커님 왜 글로 가세요 이래. 누가 잘못한 걸까요? 따라온 사람이 잘못이야. 보스를 봐야 돼요, 무조건. 레이저 할 때는. 일곱 시입니다, 님들.
일곱 시.
비빌 거예요. 여긴 좀 여유 있어요. 비비면 돼요, 그냥. 여기 여기 비벼요. 꾹 눌려요. 꾹 꾹 꾹 꾹 꾹 꾹. 레이저 피해요. 레이저. 보스가 레이저 어디로 쏘는지 보고. 오케이.
바드.
딜러드 딜. 한 번 더 그림자 해야 돼요, 이거.
한 시, 한 시, 한 시.
한시 피하고 안전하게 시정 갈 거예요.
존나 아파요.
시정 없으면 널찍한 대로. 지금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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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보고.
레이저 피했어요.
아, 깼다 씨바.
인간 승리다!
피드백 할 것도 없고요. 진짜 잘하셨습니다. 우리 채연님하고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바드님도 또 와가지고 고생하셨고. 아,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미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십만 원 미션 감사합니다. 그래도 욕은 안 먹겠네, 편집자한테.